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일산 삼성캐슬 풍동의 현장에 나왔는데, 지금 제가 기존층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은 복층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아마 고양 일산 파주에서 신축 현장들 중에 가장 좋은 복층이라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넓은 평수와 그리고 럭셔리함, 그리고 단지형도 갖추고 있고 위쪽에 에어컨까지 빵빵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제일 좋은 복층이니까 세대 구성원이 많으시거나 나는 복층에서 생활하시고 싶다, 근데 서울이랑 무조건 가까워야 한다 하시는 분들은 꼭 눈여겨보시고요. 제가 할인도 최대로 받아드리니까 이미 영상 보신 분들도 꼭 한번 봐주세요. 네, 이렇게 위치적인 설명은 뭐 풍산역이랑 가깝게 있고 서울 가깝고요. 또 대형마트 이런 것들 가깝게 있고 또 애니골까지 되어 있어서 풍동이다 하면 다 아실 거예요. 대형 병원들도 다 근처에 있으니까요. 가장 메리트 있는 점은 지금 여기 현금으로 이자 지원도 하시는데 제가 또 적극적으로 할인을 받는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최소한 몇 천만 원 정도의 이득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다른 분들 만나셔도 이러한 혜택은 절대 못 누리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기본적인 설명을 한번 마치고 바로 복층으로 올라가서 집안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한번 복층 테라스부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지금 이 테라스가 다른 집이랑은 다른 게 높이가 굉장히 높죠. 지금 원래 다른 집 같으면 이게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낮춰놔요. 그래서 그냥 난간으로 해놓는데 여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굉장히 건축에 심혈을 기울인 그런 삼성 캐슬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구조들도 굉장히 높고 이렇게 파벽들도 여기 내부까지 안 보이는 곳까지 다 해놨어요. 그 정도로 자재를 절대 아끼지 않는 그런 현장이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호수가 제일 좋은 게 앞이 뻥 뚫려 있습니다. 지금 이거 현수막 때문에 그런데 뻥 뚫려 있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고, 자, 복층, 그러니까 2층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아직 준공 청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지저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발을 신고 있는 거예요. 그 점 또한 양해해 주시고요. 지금 여기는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위쪽에 에어컨이 3대나 설치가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옵션 상태가 너무너무 좋아요. 자, 이쪽에 창이 있는데 여기는 2층의 거실 용도로 사용하셔도 될 만큼 지금 계단 공간 제외하고도 저 벽까지도 3m가 훌쩍 넘습니다. 그 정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방도 2개고 주방도 있고 화장실도 있습니다. 아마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들 여기 머물게 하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거예요. 자, 2층에 첫 번째 방 한번 작은 방부터 볼게요.
네, 작은 방이에요. 하지만 여기가 지금 다른 집 안방만 해요. 이 공간을 제외하고도 이쪽에서 카메라까지 12자가 나오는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여기 딱 침실로 꾸미시거나 하셔도, 아니면 뭐 저 테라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짐 같은 걸 여기다 두셔도 좋을 만큼 굉장히 넓게 잘 뻗어 있어요. 그 정도로 좋고, 여기도 복층임에도 불구하고 온도 조절 장치가 각 방에 있을 정도로 굉장히 잘 꾸며져 있습니다. 위쪽에 에어컨도 시공되어 있고요. 테라스로 나갈 수도 있고 맞통풍으로 환기도 잘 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편에 있는 욕실이랑 주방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공간을 지나게 되면 지금 이쪽 보시면 이렇게 주방 공간이 있어요. 나름 주방창도 달려 있고 환풍기도 따로 달려져 있어요. 지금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 여기서 묵게 하시면 간단한 그냥 뭐 저녁 정도는 식사 가능하실 것 같고요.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반대편에 있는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화장실인데 다른 집 뭐 안방 화장실, 거실 화장실 보다 더 커요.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굉장히 넓은 길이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이제 화장실 창도 잘 나져 있습니다. 뭐 지금 수납장부터 해가지고 공간이 넓기 때문에 여기 파티션까지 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2층인데 두 번째 방이지만 가장 큰 방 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요 공간만 보이실 텐데 그래서 작다? 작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실 텐데 한번 돌아볼까요? 네, 지금 여기 이만한 공간이 있어요. 지금 보시면 위쪽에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죠. 양쪽에 창문도 되어 있어서 하루 온종일 그냥 햇살이 잘 드는 그런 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카메라까지 4m가 넘습니다. 짐 보관하시면 정말 한 집에 이삿짐 정도도 다 때려 박을 수 있을 만큼 공간 넓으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세요. 여기 막으신다면 보고 싶지 않은 짐들은 이 안쪽으로 넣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통 복층에다 짐들 보관 많이 하시는데 그런 분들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만한 사이즈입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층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내려오게 되면 바로 주방을 만나게 되는데 이쪽 보시면 기본적으로 주방 11자 구조예요. 기존층이랑 비슷해요. 근데 여기 식탁 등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6인용까지 식탁 두시면 충분히 넓게 생활 가능하실 것 같고, 인덕션 1구짜리, 그리고 뒤쪽에 인덕션 3구, 그리고 여기 픽스창과 주방창이 하나, 그리고 2개. 그래가지고 환기 걱정 정말 없어요. 여기는 창이 많아서 너무너무 좋아요. 하지만 단열 걱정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굉장히 고급 자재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KCC 걸로요.
그런 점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상부장은 이렇게 유리장으로 또 되어 있어서 좀 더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위쪽은 식기세척기도 들어갈 예정입니다. 풀옵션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 주방 옆 베란다 공간 보여드릴게요. 주방 옆 베란다인데 여기다가 워시타워 두시면 돼요. 그리고 또 저쪽에 공간 남기 때문에 아, 나는 주방집이 정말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더 팬트리나 아니면 수납장 짜셔가지고 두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좋아요. 지금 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습니다. 지금 문이 열려 있어서 한창 마무리 공사 중이라 조금 소음이 있는데 이렇게 닫으면 조용해집니다. 자, 거실로 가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지금 폴리싱 타일로 이루어져 있어서 굉장히 럭셔리한데요. 지금 이쪽에도 창이 3개나 있고요. 이쪽에도 정말 거실만한 창, 그리고 픽스창까지 있어서 채광 정말 넘쳐납니다. 그 정도로 거실이 지금 또 5m가 되기 때문에 너무너무 넓어요. 거실 큰 거 좋아하시는 분들, 나는 집이 무조건 커야 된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여기 이쪽 보시면 아트 월 자리도 뭐 1200짜리 뭐 이런 게 아니라 요즘에 신제품이죠. 2400까지 나와요. 제일 큰 걸로 마련을 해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요 점 또한 좋아하실 거예요. 통일감 있게 딱 아트 월이 하나, 딱 두 개만 들어가면 끝납니다. 대형 TV 두셔도 너무 커가지고 눈에 아픔 없이 시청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다른 공간들 한번 만나볼게요. 네, 여기 이제 뭐 계단 앞에 있는 첫 번째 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안방이랑도 중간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성인 자녀분이요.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수납장이 있어요. 굉장히 수납장이 잘 짜여져 있고 거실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기다가 스툴 같은 거 딱 두시면, 화장품도 두시면 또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다음 공간인데요. 자, 여기도 방입니다. 11자가 넘는 대형 방이고요. 여기도 수납 공간으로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위쪽에도 에어컨이 3대였는데 지금 여태까지만 에어컨이 총 6대를 보셨어요. 에어컨이 정말 몇 대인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공간 시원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 각 방 2층 포함해서 온도 조절기 있다는 점도 한 번 더 놓치지 않길 바라면서, 자, 다음 공간 가볼게요. 복도 공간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조명도 굉장히 럭셔리한 걸로 들어가 있고 하얗기 때문에 여기 액자 같은 거 거시거나 뭐 작품 같은 거 거시면 더할 나위 없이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 한번 볼게요. 여기 안방 공간인데요. 지금 이 호수 라인은 제가 기존 층 설명한 곳보다 드레스룸 공간이 더 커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것 같고, 여기 안방도 12자 나오기 때문에 침대 2개 쓰시는 분들 아니면 패밀리 침대 쓰시는 분들, 정말 뭐 이스턴 킹 너무 큰 거 쓰시는 분들까지도 충분히 다 들어가는 공간입니다. 자, 드레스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화장대도 이렇게 마련이 딱 되어 있고, 지금 여기도 기역자로 드레스룸까지 쭉 안쪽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납 공간이 그렇게 적진 않습니다. 물론 방 하나 더 옷방으로 쓰실 테지만 계절감 있는 옷 정도는 여기다가 충분히 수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오른편에 있는 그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 욕실은 이제 기존 층이랑 똑같은데요. 샤워 파티션 되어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 베이지 톤으로 은은한 느낌으로 분위기를 딱 주는 것 같습니다. 자, 나가볼까요? 네, 이번에는 바로 메인 욕실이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여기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욕조 원하시는 분들 딱 있으실 텐데 욕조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그 점 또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마지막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도 이렇게 드레스룸 시스템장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 마지막 방이기 때문에 또 안방이랑도 굉장히 멀어요. 그래서 성인 자녀분들 쓰시기에 아주 좋은 방, 혹은 게스트룸으로 쓰기에도 아주 좋은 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아까 복층부터 시작해서 소개를 못 시켜드렸는데 잠깐 전실로 가볼게요. 이렇게 삼연동 중문을 통해서 전실로 들어오거나 나가실 수 있으실 텐데 키 큰 장으로 총 8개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 수납 걱정 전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집 소개 마치고 저는 다시 밖으로 가서 이 집에 대한 강점, 특징 한 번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 이렇게 복층 내부 모습 한번 보셨는데요. 지금 제가 이렇게 걷는 이유가 여기 단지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요. 여기도 13차인데 11차까지 바로 맞물려져 있어서 함께 보신다면 100세대는 훌쩍 넘는 그런 현장이에요. 그 정도로 메리트가 좋은데 가장 마지막에 지어진 집이니까 그 점 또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적으로도 서울이랑 가깝고 뭐 뒤쪽에 아파트까지 다양한 호재까지 있습니다. 제일 좋은 집이니까 나는 정말 럭셔리한 집에서 넓은 평수에서 살고 싶다, 근데 서울은 너무 비싸다 하시는 분들 꼭 넘어오셔서 보시고요. 지금 이 현장 가장 많은 할인 혜택 드릴 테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눈여겨보신 분들도 영상 다 보시자마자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오늘의 영상 소개는 마치고요. 저는 다음 집에서 한번 만나뵐게요.